뭐야, 또 오늘은 박수야?
<laughs>
소파에 앉아서 하니까 좋은데?
음,
예, 편한데요.
편안하고.
예.
음,
응,
다리 자연스럽게 꼬게 되고, 난 아빠 다리 하게 되고.
응, 응. 수다 떠는 기분으로.
예. 그, 만약에 엄마도 서울대, 아빠도 서울대, 그럼 아이도 서울대 갈 확률이 높을까요?
음, 음. 아, 근데 주위에 그런 집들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음,
나도 많이 봤어요.
아빠 엄마가 굉장히 고학력자, 전문직 이런 아이들인 경우에 잘 되는 케이스도 있는 반면 되게 힘든 케이스도 사실 많죠.
음,
그러니까 무조건 아빠 엄마가 잘 된다고 애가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안 된다고 아니, 그렇다고 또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케바케긴 한데 보면은 많이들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잘났는데 애가 잘 되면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많더라고요.
음, 음.
애들이, 애가.
아,
애들도 그렇고 부모도 그렇고
그렇지, 그렇지.
아,
서로. 그러니까 부모는 자존심 상하는 거고
음,
음.
애는 아빠 엄마가 들들 볶아서 왜 너는 못하니 이런 식의 마인드가 주입이 되니까 막 되게 힘들어하고.
음, 음, 음.
왜 이걸 몰라? 그냥 그
맞아요.
음. 공부를 왜 못해?
사람들은, 그게 제일 쉬운 건데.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
공부를 왜 못해?
예.
김지선.
예.
음.
<laughs> 그러니까
너한테 묻잖아.
그러니까.
전 국민이 다 찔끔해요.
어, 어,
그러면 나만 찔끔하는 게 아니라.
맞아요.
어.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 다 공부 잘하는 게 부모도 똑똑하고 애들도 둘 다 공부 잘하고 셋 다 공부 잘하고 이런 경우가 많지 않죠.
많지 않죠.
음.
음,
근데 정말 신경이 많이 쓰일 것 같아요.
음,
사람들이 엄마 아빠 공부 잘하니까 애는 얼마나 더 잘할까? 업그레이드 돼서 나올 것처럼 하니까 그런 그 기대도, 사람들의
음.
근데 이제 그런 거가 있지
기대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유전자는 좀 좋기는 할 것 같아요.
않을까? 그러니까 이
그래도 유전자는,
음, 음,
유전자는 좋겠지만, 이게 보통, 엄마 아빠가 공부 잘했을 때의 환경하고, 또 평가가 다르고, 지금은 또
응, 응, 응. 또 지금, 그치.
음,
또 다르지.
다른, 그게 다르고, 수능도 다르고, 학력고사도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학종이라는 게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응, 그쵸. 그때랑 입시 환경
음,
어떤 애는 되게 수능을 정말 막 1등급을 흔들리지 않는 1등급을 받는데 정말 학생부나 내신은 엉망인 애들도 있어요.
자체가, 음,
그런 애
맞아.
음,
정시형이거든. 그러니까 똑똑한 것도 유형이 달라서.
음.
맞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학력고사 세대 때 공부 잘해서 서울대 간 학부모님들은 공부를 하면 되는 거지.
음,
왜 공부?
음. 주입식 교육에 그냥 성실하게 한 거랑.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길게 수능은 만들어지는 거잖아.
맞아요. 제가 수능 공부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음, 헐.
학력고사 시대인데
<laughs> 학력고사로 대학은 갔으나 애 낳고 수능 공부를 하는 케이스.
응.
애 낳고요?
아, 그래서
우리 큰애 낳고
왜?
여기는 그래서 잘하는구나, 애들이.
아,
어떻게 수능을 할 생각을 해?
그냥 공부를 해보고 싶었어요. 또 다른 것을 도전해보고 싶어서 수능을 해봤는데, 근데 확실히 다르죠.
음, 어, 음. 달라요? 학력고사랑?
완전 다르죠.
아니, 왜냐면 제가 수능을 한번 해볼까라고 했던 게 진짜 국어 문제를 처음 수능 바뀌고 풀어봤어요.
응, 어, 음. 아니, 저 때는 공무원 시험 공부했다더니.
아, 그것도 해봤지.
아, 그것도 있구나.
그러니까 뭐 하나 진득한 건 없는 거야. <laughs>
<laughs> 좋다.
어, 어.
인간적이다.
어,
그러나 그래도 늘 공부는 하는?
아유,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러나 늘 뭔가 도전하는, 그러나
어, 어,
아,
끝은 못 하는.
좋네. 그래도
어,
음, 그러니, 아니, 근데 많은 경험은 해보는 <laughs> 그런
뭐, 지금 이 정도면 성공한 거 아니야? 음.
어.
거지.
그런 것들이 이렇게 다 밑바탕이 돼가지고,
다 부러워하잖아. 사기 캐릭터라서. 어, 그러니까.
아, 근데 그게, 그냥 가만히 있었던 시절, 아니, 그런 시간보다는 되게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보면은
애 교육할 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수능 공부를 해보니, 그러니까 처음에 국어 문제를 풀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학력고사 시대 때 했던 느낌과는 다르니까
음.
음,
나이 들어서 해보니 이게 풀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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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해력이, 예, 이해력이 높아지니까.
거예요. 이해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수능을 한번 해보니까 괜찮겠다 이러고선 수학을 풀어봤어요.
음, 음,
역시 공부는 필요하지만 수학도 그냥 배웠던 게 있으니까 해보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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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거지.
음, 음, 음,
그랬는데 어쨌든 그 수능 공부를 제가 해보니 그러고 나서
음, 음,
음.
애들이 이제 커가면서 뭐 질문한 거라든지 아니면은 얘, 얘가 너무 좋아하네 나를.
음, 음, 음. 워워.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얘 수컷이죠? <laughs>
<laughs> 수컷들이란 이쁜 걸 알아본다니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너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음.
어, 얘, 아,
엄마 친구를 사랑하는 거야?
우리 그런 관계 하면 안 돼.
여기 프랑스 아니다.
아, 그래서 무슨 얘기했죠?
설렜구나.
<laughs> 심쿵했어.
아, 못 살아.
그래서 수능 얘기하다가,
아, 그래서 수능 공부를 하고 나니까 나중에 애들 키울 때, 예를 들어서 진짜 단순하게 문제집 같은 거
어,
음,
채점하고 나서 이거 볼 때도 설명이 되는 거야.
음, 음,
음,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깊숙하게 알진 못해도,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이쪽으로 봐야 되는데 얘가 잘못 봤다거나 이러면은 답안을 보고 물론 얘기하는 거지만 내가 이해된 상태라서 괜찮은 거지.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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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제가 공부했던 게 되게 좀 도움이 많이
어,
음.
됐어요.
아이들을 아주 좋은
음.
그러니까 교육열이 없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케이스.
그렇죠.
다
음,
다
교육열이 넘치지. 근데 이제 그게 그리고 뭐 조건도 그 엄마 아빠도 뭐 공부도 잘했고
음,
알았어, 알았어,
그런다고
음,
그만. 음, 그렇죠.
하더라도 또 어디서 변수가 생길지 모르는 거야.
네.
음,
또 진로가 안 맞아서 안 하는 경우도 있어.
저 아는 엄마들이 모르는 엄마가 되게 제가 애들을 잡고 시킨다고
나는
들들 볶는다.
음.
그렇게 알고 계시는 엄마들이 있지만
어.
좀 볶았잖아, 솔직히 말해봐.
아, 아니야, 복지는 않았어.
아니, 볶았잖아.
진짜 복지는 않았는데 아니 핸드폰은 여기는 뭐
핸드폰도 안 주고.
나는 거의 뭐, <laughs> 거의 뭐,
없잖아.
어,
<laughs> 근데 근데 이제
재수 생활을 했지, 애들이.
음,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만 엄마가 좀 2% 부족해야 사실 애들이 좀, 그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채우지.
엄마가 너무 그러니까 잘난 엄마 아빠 밑에서 애들이 힘든 경우들이 너무 잘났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 때문에
음, 음.
음,
애들이 부담을 느끼는 경우도 있잖아.
나는 예전에 내가 가르쳤던 애 중에 엄마 아빠가 다 서울대인 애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남매를 내가 이제 학교에서 강의할 때 같은 그 제 논술 강의를 들었던 애가 남매야.
음.
음,
근데 걔네들이 엄마 아빠를 그 사람들이라고 한다.
음.
아,
충격적이지.
그 사람들 진짜 막 다른 나랑 다른
그거는 좀 너무 슬프겠다. 어.
근데 이제
종류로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음, 음,
아빠도 되게 이제 유명한 그 뭐야
어,
음,
그 분이야.
어,
어,
엄마도
어,
어, 어,
이제 유추할까봐 이제 자세히는 얘기 안 할게.
네.
근데 그냥 그 얘기를 그 애들 선생님한테도 듣고 걔네들의 이제 그 상황을 선생님한테도 듣고 근데 엄마 아빠가 너무 바빠.
음, 음,
음,
바쁘니까 서로 너무 잘 나가시는 거야.
아,
음,
바쁘니까 외할머니가 애들을 케어를 했어요.
음,
음.
그런데 엄마 아빠가 가끔 본대. 그럴
음.
어, 오히려 그럼 더 잘 자라는 거 아니에요?
정도로 바빠. 그러니까
그죠?
근데 이제 가끔 보는데 아빠가 와서 뭐 성적표 갖고 와.
어.
그리고 이제
아,
결과만,
성적표 갖고 와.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시험을 보냐 뭐 이렇게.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는데 이제 얘네들이 좀 약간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어.
음,
그러니까 저하고 이제 제가 뭐 심리 전문은 아니지만 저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
음, 음,
처음에 할머니가 그런 얘기를 해줬고 제가 아니까 조금 각별하게 봤는데 얘네들도 이제 그 제가 아는 척을 하니까 그런 얘기를 자기 개인적인 얘기를
음, 음, 음,
음,
해요.
음,
그런데 엄마 아빠를 그 사람들이라고 얘기하면서 공부 못하는 거를 이해를 못 하시는데 잘하고 싶은 마음이 없대요.
음, 음,
그런데 걔가 나중에 진짜 지방대 갔어요.
어,
음,
엄마 아빠가 유명하고 서울대인데 애가
어, 어,
음.
지방대를 갔어.
그러니까 저희 아이도 보면 학교 선생님들 중에 서울대 출신 선생님들 있잖아요.
어, 아, 음, 음, 음,
정말 똑똑하시대요. 좀 남다르고 보는 이렇게 관점도 다르시고 근데 잘 가르쳐 주를 못한대요. 이게 왜 어려운지 가르쳐 줘야 되잖아요.
음, 음,
근데 그거를 이걸 왜 모르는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당연히 안다 생각하고 넘어가고 하니까 아이들은 그게 이제 걸리니까 그 다음 거 아무리 설명해도 이제 이해가 안 되고 그래서 아 자기네들이 결론을 내렸을 때 아, 워낙 미리 당연히 알고 있는 거라 우리한테 <laughs> 설명 못 한다.
음, 음, 음. 음, 음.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부모의 대화법 같은 거 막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거를 내가 어디 유튜브에서 어디서 봤어. 근데 남편과 아내를 생각을 하고선 애한테 얘기를 해보라고 그런 얘기를 어디서 들었는데 만약에 내가 어, 밥을 차렸어.
음,
김치찌개를 해갖고 이제 남편에게 줬는데 남편이 어, 남편 어떠냐고 이제 드셔보라고 하면은, 어, 되게 맛있어. 맛있는데 다음에는 뭐 이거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하면은 그냥 맛있다고 하면 되는데 꼭 그렇게
음.
음.
하면 그 뒤에 뭔가가 있잖아.
주댕이를 확 씨.
응. 그러니까 딱 그런 거 있잖아.
어, 숟가락으로 머리 맞아야 돼.
어, 그리고서 뭐 얘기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아들이나 자식들한테 딱 얘기하는 게
음. 아.
음,
자식들도 뭐, 시험 같은 거 보면 어, 너 잘했어.
아, 맞아. 그렇다.
다음엔 더 잘하자. 그러면은 짜증이 확 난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냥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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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칭찬을 해야 되겠다. 내 양에는 안 차지만 이 점수가
양이 안 차지만.
어,
양이 안 차지만 100점 안 맞는다 하면 양이 안 차죠.
응, 응,
음.
100점 맞아도 불안하잖아.
응.
<laughs> 근데 이제 그런데 칭찬을 해줘야겠다 마음을 먹으면 시원하게 그냥 시원하게 쏘라는 거지.
그러니까. 응, 응.
그냥 "허,
그치.
아.
어, 그냥 그 뒤에 말 더
잘했다. 그냥
그래.
이상 붙이지 말고,
잘했다 하고 시원하게 그냥 칭찬으로 끝.
어, 그,
응,
나도 좋은데 너는 얼마나 좋겠어.
어.
응, 응,
진짜 좋겠다.
그러니까 너무 잘하고 막 이랬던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기대치도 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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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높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는 90점 맞은 거에 그 초점이 가는 게 아니라 왜 틀렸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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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두 개나 틀렸어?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어. 이거 점수 잘해. 그리고 100점 맞으면 지금부터 시작이야.
음.
<laughs> 잘 지켜.
응, 어, 그러니까.
지금이 더 중요해. 막 이렇게 하고. 어, 맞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두 가지야. 내가 똑똑해서 그런 사람도 있고, 내가 공부를 못한 거를 또 애한테 한으로 푸는 분들도 계셔서.
음, 못나서, 그를, 어, 맞아, 맞아.
응, 응.
음.
음.
그래서 여기는 좋은 자동차로 이제 배기통을 갈 수 있고 잘도 깔아주셨고.
저는 그냥, 그렇게 감사하게도 잘 간 거고, 어,
예. 그리고 우리 아이가 막 그렇게 막 그랜저급, 그랜저보다 더 좋은 것도 있죠.
음,
그랜저급이 아니어도 정말 엄마가 노력해서 도로를 잘 닦아주면 정말 티코라도
음, 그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제가 노력을 안 했어.
주행을 할 수 있잖아요.
애를 공부를 잘하게 해야겠다라는 노력을 하나도 안 했고, 저도 그렇다고 또 공부를 잘하고 이런 사람도 아니었는데, 어, 그냥 그렇게 좀 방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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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버려 둔 게
음.
음,
오히려 그러니까 그런 거야.
오히려 그냥, <laughs> 어, 어,
결론은 정답은 없어.
음.
어?
어, 어.
케바케고, 아,
어, 정답은
약간
맞아, 맞아.
없고,
얻어 걸린 케이스?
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얻어
그래. 어,
어, 어, 어.
걸리는데, 예.
그래. 그게 뭐, 얘는 이렇게 키워야 된다, 저렇게 키워야 된다. 정답 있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한 놈이 스카이 가면 한 놈은 자동차로
어,
응, 응.
오토바이 탄다는 말이
알았어. 그만.
그런 것도,
그게 진리고,
그만.
그런 집도 있고,
알았지? 그만.
어,
응, 응.
어, 어. 형 따라서 잘하는 집도 있고.
그렇죠.
응.
그렇구나.
그래요.
근데 다 궁금해 하더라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했어요.
어, 어떻게 키웠는지.
한 놈은 어떻게 내가 노력해서 뭐 정말 잡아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어떻게 두 아이를 예,
응, 음. 근데 저는 진짜 잡아서 한 적은 없어요. 진짜. 어,
아니, 엄마가 했으니까 할 말이 없겠네, 애들이.
예.
엄마가 수능을 잡고 있는데 할
그리고 엄마랑
응,
말이 없고 <laughs> 일단 대화가 되잖아.
그렇지.
응, 응, 응.
그리고 대화가 되니까 뭐 어려운 문제 엄마랑 밥 먹으면서 얘기할 수 있고 이거 엄마 잘 안 풀린다.
근데 내가 그거를 풀어줄 수는 없어. 그 정도는 아니야.
음. 그래도 용어를 아는 것 자체가
근데 약간의, 그렇지.
그래도 방향을 알고 이 문제의
음,
그건 좀 다르지.
어떤 의도나 이런 걸 다 알잖아?
응, 응, 그런 건 있지.
음,
그건 다르지. 근데 나는 공부까지는 들어가진 않았어. 근데 나는 입시를 봐줬지.
음, 음, 음,
음.
입시에서 전체적인 밑그림을 봐줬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 내가 이제 잘하니까 그건 해줬는데 얘가 국어를 질문해도 나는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음, 음, 음.
죽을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음,
아유, 재밌었습니다. 그 질문이 많고 궁금점도 많고 저도
음.
음,
개인적으로 궁금해가지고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수다를 한번
근데 답은
음,
떨어봤습니다.
없는 걸로.
답은 없는 걸로.
음.
그냥 잘 간 걸로.
어.
그냥 다행히 잘 간 걸로.
근데 저는 그냥 존중해주고 애를 존중해주고 그리고 또 이렇게 이 엄마처럼 그냥 내가 정말 그 안에 인사이트가 또 있는 거지.
응, 음, 음,
수능의 인사이트가 있는 거지. 그래서 들어가서 그게 서로 간에 친구처럼 대화가 가능한 엄마라면 최고로 좋은 거고.
음, 음, 음,
맞아요. 예전에 맨날 그랬잖아요.
음.
엄친아가 엄마 친구 아들이나 딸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 맞아요.
엄마랑 친한?
엄마랑 친해요.
엄마랑 친한
응.
음,
엄친아.
그쵸.
엄마랑 친한 엄친아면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아, 맞아요.
음.
공부 잘할 수 있어.